Alright, alright, alright.
니네 누군지 아니?
구독한다. 좋아한다. 필수입니다.
선비님이 있지 않까? 심각한 행동을 했습니다. 여기 지금 한국 분들이 보시겠는지 모르겠습니다.
문 어디까지야? 모르겠어.
선비님이 심각한 행동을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한국생활 루안입니다.
무서워? 아, 무서워. 열지 마. 문 닫, 문 닫고 갈까?
오랜만입니다. 요즘 회사 일이 좀 바쁘고 힘들고 몸 피곤해가지고 서로 쉬었습니다. 방송도 안 하고.
옷이 있는 걸 저한테. 나나, 뭐야?
방송이 뜸해가지고 서로 여러분들 잊어먹을까봐 저를 오늘 방송 켰습니다. 그래가지고
안 되는데.
안돼, 너. 너 고기 먹으면 안돼. 안돼, 저리 가.
나 또 잡아.
한참 기다리겠습니다. 일단 주제에 들어가기 전에
여기 있어.
여기 저 방송 보시는 분들이 선비 방송을 보는지 모르겠습니다.
아, 치워! 고양이. 문 소파 밑에 들어가지 못하게, 알겠지?
들어가 보면 안다. 이제 제가 왜서 이렇게 방송 제목을 달았는지.
응?
그리고 오늘의 영상은 꼭 편집할 겁니다. 오늘의 영상은 꼭 편집해가지고 올릴 겁니다.
오빠 너는 왜? 그게 오늘 아, 저는
심각합니다, 지금 문제가. 그래서 심각하게 달아놨습니다.
또
선비님이 있지 않까?
아가 또 때.
에, 여러분, 선비님이 심각한 행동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선비님이 있지 않까? 심각한 행동을 했습니다. 여기 지금 한국 분들이 보시겠는지 모르겠습니다.
문 어디까지야? 모르겠어.
선비님이 심각한 행동을 했습니다.
어디 갔어?
먼저 얘기하기 전에 한잔 하기죠, 여러분.
여기 안 오고 이제 여기.
네? 네 합니다. 지금 선비님이 지금 네 합니다.
어이구?
네, 남자끼리라면 술 뭐 한잔 하면 다 풀지.
또 있네?
이건 술 한잔 해도 안 풀립니다. 네, 심각합니다, 이 문제는.
아직 끝이 아닌, 끝이 아닌데.
자,
끝 아니야. 왜? 어, 아직 끝이 아니야.
여러분, 선비티비님 영상을 안 보신 분들 다 들어가 보세요, 한 번씩.
아니야.
비타민님 어서오세요. 한 번씩 보세요. 문제가 심각합니다, 지금.
음, 음, 음. 제발.
밥.
여러분, 아, 지금까지 그렇게
삐져가 삐져.
조선족 분들이 한 분이 잘못하면 다 같이 욕먹었습니다. 이렇게 다 같이 욕먹었습니다. 누구, 하여튼 누구 잘못하든, 글쎄, 조, 한국에서는 조선족 분이 한 분만 잘못하면 다 그냥 싸, 싸가, 싸다잡아서 욕먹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생각한 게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선비티비님 모셔 나왔습니다. 그러면 잘하면, 여러분 물어보기죠. 잘하면, 잘하면 과연 우리 싸다봐서 칭찬할까? 여기 선비티비님 방송 안 보신 분들 들어가 보셔 한번. 나 선비티비님 다른 건 안 말하겠습니다. 영상 두 개 올린 거 저 선비티비님 거 봤습니다.
빙고 주세요.
헌혈, 한국에서 헌혈했습니다.
빙방.
헌혈. 네? 지금 이런 시기에 조선, 조선족 <clears throat> 막 욕하는 시기에 지금 유튜브도 그렇게 조선족 검색하면 막 조선족 막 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
응, 어떻다?
그 이런 시기에 선비, 선비님이, 선비티비님이 헌혈했습니다.
빙고, 빙가.
헌혈.
아빠예요.
그리고 두 번째 말하고 싶은 거는 이런 시기에 지금 욕먹고 있는데, 욕먹고 있는데 공원에 가서 쓰레기를 주웠습니다.
아빠예요. 응.
욕먹어, 욕하는데 지금 나는 조선족 쓰레기라는데 진짜 가 쓰레기 주웠습니다.
나 어디? 나 여기는 뭐?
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난 모르겠습니다. 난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배울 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나 배우겠습니다, 여러분.
여기는
정말 누구 우리를 욕하면 가서 뭐 맞바닥 영상으로 너 나를 쇠라면 나 너도 쇠다.
여기는 왕이 아기 때 나온 거야. 여기 애기 때 똥 나온 데야. 엄마, 여기는 애기 때 똥 나온 데야.
너 한 대 날 치면 나도 가 너를 한 대 치겠다. 이거는 정말 약간 웃기는 건데.
이거 여기다 애기 때 똥 나온 거야.
조용히 자기 할 일 하고 우리 그렇다는 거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말부터, 이번 주말부터 있지 않까? 저도 가서 공구나 사겠습니다.
네.
공구나 사가지고 저도 쓰레기 줍겠습니다. 가 쓰레기 줍고 어차피 이렇게 다 어울려서 사는데 쫓아도 못 가고 나도 그렇게 뭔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뭐?
그냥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행동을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선비티비님 방송 들어가 한번 보쇼. 방송이 아니라 그 영상 한번 보쇼.
응. 아.
진짜 저보다 나이 어리지만 배울 점이 있습니다.
누가 뭐, 뭐.
하, 가끔씩, 예?
야, 그만해. 왜 여기 애기 때 똥 싸는데?
저 방송하다 보면 영상을 자주 보게 된단 말입니다.
여기도 엄마도 싸고 아빠도 싸고 우와, 애기도 싸는 거야.
영상을 자주 보게 되고, 어, <clears throat> 이렇게 막 욕이나 들어오면 화가 난단 말입니다.
아빠, 아빠, 아빠 똥 있다.
저도. 그래, 대응 영상을 제가 막 찍으려고 했습니다.
아, 밥 줘봐. 아빠 똥 싸고 있다.
근데 그것보다 이게 낫습니다. 이게 몸으로 움직이는 것이.
아빠 똥 싸고 있다. 아빠 다가 뭐예요, 붙여? 그냥 밥 달라 밥.
저 제목 저렇게 단 이유도 있습니다. 혹시 한국 분들이 보신다면 한 번쯤은, 한 번쯤 들어가 봐서
됐다. 됐다. 밥 줘, 밥 줘. 냥, 냥, 아빠, 아빠 밥.
좋은 사람이 있으면 나쁜 사람이 있고, 나쁜 사람이 있으면 좋은 사람이 꼭 있습니다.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.
아빠한테 사줘.
한국 분들이 보신다면 들어가 보세요.
엄마한테 다, 다 줘. 엄마가 밥 없대.
선비티비 검색해서 들어가 보세요. 좋은 사람입니다.
아빠 밥 줘, 밥, 밥. 아빠. 오늘 아빠 밥 있는 거야?
그래, 제목 좀 리얼하게 달았습니다.
이거요. 이거는.
당방 싸울 것처럼.
맛있어. 이거 다 있다, 밥.
여러분들 말해보죠. 내가 그다 선비티비 너는, 너는 우리 땡땡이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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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예? 그 땡땡 물음표 두, 두 개 뭐니까? 예? 네, 오늘의 주제 선비입니다. 선, 이렇게 <coughs> 선비는 우리의 뭘까?
아야, 하지 마.
땡땡이다. 맞춰보죠. 저 생각한 거랑 같은가 보기죠.
야, 어디서 자지? 자리가 없는데. 아, 엄마 이거 갖고 와.
야, 이거 너무 맞습니다.
이거 갖고 와. 아,
다 정답이 너무 빨리 나오네. 여러분들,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게 생각, 답이 너무 빨리 나왔습니다.
엄마 저거 내 거야. 엄마 이거 내 건데? 아,
현진이 답이 너무 빨리 나왔습니다. 저도 딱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
여보 이거 쓰고 자요. 아, 여보 같이 자요. 응. 난 엄청 돼요. 이것도 이건 나중에 거네.
전 정말 딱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선비는 우리 자랑입니다.
어, 이 뚜껑 있어. 이 뚜껑.
선비는 우리보다 어리고 가끔씩 영, 그렇게 영상 찍고, 예?
저것도 있어요, 송. 애기 보고 송구송이에요. 자, 같이
실방할 때 촐싹촐싹거리고,
하,
여러분들 볼 때는 야, 얘는 촐싹촐싹거리고 뭔 일 하겠니?
아, 이불이 없는데. 이불 여기 있어요.
진짜 할 거 다 한다.
같이 같이 자요.
우리보다 앞서 나간다.
너무 커서요.
앞서.
이, 이불이 너무 커서 이거 같이 입어, 같이 입어도 될 것 같아요.
선비는 우리 자랑이다.
진짜. 잘하세요. 음.
맞습니다.
진짜 자는 거 아니지?
중국말로 말하면 뢰봉입니다.
네.
뢰봉. 우리의 뢰봉.
나 뒤에서 꺾여.
멋있습니다.
나, 나.
아, 일어나.
헌, 야, 정말 욕먹, 우리 지금 막 인터넷에, 선비도 인터넷 그 접속하니까 알리겠다.
아침이에요. 고양이 잡아 내가 그. 어, 고양아 일어나. 일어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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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조선족 분들이 얼마나 많이 욕먹는 거.
일어나, 일어나.
그 와중에 헌혈하고, 예?
빨리 일어나. 알았어, 그래.
오밤중에 나가 쓰레기 주워, 주워서 하고, 좋은 일을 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, 이거는.
나도 더 자도 돼요.
내 욕하는데, 나를 욕하는데, 내를 욕하는데 내 왜 해야 돼?
그냥 놀자. 그래, 잠깐만.
다 그렇게 생각합니다, 거의 다.
눈곱 좀 떼고.
근데 하지 않을까? 나도 이번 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안 돼, 안 돼.
나쁜 거는 안 따라 배워도 좋은 건 따라 배워야지, 여러분.
저 그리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드디어 삼백 명 돌파했습니다. 삼백 명 돌파했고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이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고 잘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가겠습니다. 예, 여러분. 아, 이런 개떼구나. 또 떼즈. 와, 이거 하나 또, 또, 또 거의 차는구나. 뭐 꽉꽉 밀어 때렸나? 다음번에 여러분 백 리터짜리 가지고 나와야 되나? 어이, 맛있겠다. 옥수수 그루테. 이거 먹는 게 맞지, 여러분? 뭐, 글루텐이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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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름 말아라, 노름, 노름, 노름. 어, 야, 야, 노름 말아, 노름. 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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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이. 왜 쓰레기를 이딴, 이딴 위로 버렸대? 응? 야, 너네 참 먹는, 참 먹는 사람들아. 응? 좀 밖, 좀 밖에다 이렇게 쓰레기 버리지 마자. 아씨, 잠시만, 이거 좀 먹지도 마야 되는데. 여러분, 내 유서라.